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봤는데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 것 같아요. 완벽? 아주 완벽하게 생기셨습니다. 계속 그 완벽한 미모 유지해주세요. 하! 사랑이란 무엇일까? 나도 이제 사랑하고 싶다. 너랑.
어, 선생님 가는 거 아니야? 우리 저번에 무슨
안녕하세요. 이런 말 하면 기분 나쁠 수 있겠지만 처음 봤을 때 여자를 패고 싶다는 생각이 당신이 처음이에요. 근데 그냥 말고 입술로 한 대, 두 대, 세 대. 이게 사랑인가요? 더 팰 수도 있으니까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Adiós. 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봤는데 당신을 보니까 내 주머니에 넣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 보고 싶을 때마다 꺼내볼 수 있게. 작고 귀여워, 꼬마 아가씨. 안녕하세요. 아, 놀라게 죄송합니다. 혹시 괜찮으면 같이 짠 할 수 있을까요? 그대의 눈동자에
왜 그러세요?
다시 한번. 자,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. 눈동자가 정말 아름다워요. 꽃사슴인 줄. 전 아까부터 보고 있었습니다. 그 눈동자 계속 유지해줘요. 아우, 빠져들 뻔했네. 갑니다. Adiós. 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봤는데 예쁘십니다. 아니,
아, 감사합니다.
예쁘지 않아요. 아름답습니다. 아니, 아름답지 않아요. 예술 작품입니다. 저기, 아, 죄송해요. 예술 작품은 만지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. 눈으로 감상하는 거지. 전 가보겠습니다. Adiós. 안녕하세요. 당신을 보니까 눈 깜빡이는 시간조차 아까운 것 같아요. 눈 깜빡일 동안 아름다운 당신을 볼 수 없으니까. 아름다워요. Adiós.
몰카하면 덕출이.
안녕하세요. 아, 놀라기 죄송해요. 저희 당연히 유튜브 촬영하고 있었거든요. 네네네. 놀라기 죄송해요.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이셔가지고 되게 불쾌하신 것 같아요. 지금 설명 좀 드리러 왔어요. 네네. 혹시 괜찮으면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? 저 앞에 이쪽에. 네네네.
왜?
앞에. 하나, 둘, 셋. 안녕. 당신의 눈동자에 Cheers. <laughs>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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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